신호기들은 폐색 신호기, 엄호 신호기는 방어 구간을 통과할 때 그 진입 가부를 지시하는 신호기. 어, 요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또 유도 신호기. 유도 신호기는 장내 신호기 하단에 설치해서, 어, <clears throat> 도착선에 열차가 있을 때 유도받을 열차의 신호기 안쪽 진입 가부를 지시한다. 아까 유도 신호기 확인해 저렇게 경사지게 등 두 개 켜지는 신호기, 그게 유도 신호기입니다. 그 요것도 이천십사 년도에 출제가 됐어요. 어, 그리고 이판 신호기는 이판 차량의 신호기 안쪽 진입 가부를 지시한다. 그리고 이제 종속 신호기, 주신호기 인식거리를 보충한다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아까 중계 신호기 그림 봤잖아요. 그 장내 신호기가 산 때문에 막혀서 안 보일 때 중계 신호기를 설치해 가지고 거기에 이제 등렬식 신호기였어요. 그 등이 위에서 아래로 쭉 켜지면 뭐라 그랬습니까? 진행이라 그랬습니다. 옆으로 수평으로 켜지면 정지고 사선으로 켜지면 이제 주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중계 신호기는 어, 장내, 출발, 폐색 신호기에 종속하여 어, 어, 주신호기의 신호를 중계한다. 이것은 등렬식 신호기다. 어, 그래갖고 이천십오 년도에 출제가 됐습니다. 어, 원방 신호기는 <clears throat> 비자동 구간에서 장내 신호기에 종속돼서, 어, 이런 게 중요합니다. 어디에 종속되냐? 장내 신호기에 종속돼 가지고, 어, 장내 신호기가 저, 진행일 때는 진행, 장내 신호기가 정지일 때는 주의를 현시한다. 그러면 이제 이 원방 신호기는, 어, 장내 신호기 외방 사백 미터에다 설치해요. 거, 거기 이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외방 사백 미터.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이런 내용이 이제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이 년도 이렇게 해갖고 출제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통과 신호기. 통과 신호기는 이제 기계식 신호기일 때만 있어요. 그래갖고 출발 신호기에 종속하여 장내 신호기 하위에 설치하여서, 어, 출발 신호기 현시에 따라 정거장 통과 여부를 예고하는 신호기를 말합니다. 그 이판 신호 중계기, 이것은 이판 신호기에 종속해서 그 와-, 외방에서 주체 신호기의 신호 현시가 확인하기 곤란한 경우에 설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호 부속기, 신호 부속기는 뭐냐면은 주신호기 하단에 설치해서 진로 개통방향을 표시한다. 이렇게 네모난 상자가 달려 있었죠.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몇 번 선으로 가라. 그래갖고 그 문자나 뭐 그런 거로다가, 어, 등렬식이나 문자, 이렇게 조그만 전구들이 쭉 해갖고 문자를 만들어요. 그걸 보고 몇 번 선, 뭐 이렇게 아니, 그런 거를 확인하고, 어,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은, 음, 장내 출발 이판 신호기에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임시 신호기. 어, 선로의 상태가 일시적으로 열차의 정상 운행을 허용하지 않을 경우에 설치하는 신호기인데, 이건 공사 구간에 사용한다 그랬죠. 처음에 이제 서, 서, 공사 구간 앞에 이제 서행 예고 신호기가 나옵니다. 어, 그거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서행 예고 신호기는 이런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서행 예고 신호기가 나오고, 근데 공사 구간에는 이게 노란색 서행 신호기가 나오고, 공사 구간을 지나면은 서행 해제 신호기가 나옵니다. 근데 어, 요거는 이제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 하면은 서행 신호기 외방 사백 미터에다가 서행 예고 신호기를 설치한다. 요 서행 신호기 외방 이쪽에 사백 미터 부근에 요걸 서행 예고 신호기를 설치한다 합니다. 사백 미터. 근데 선로 속도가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낼 수 있는 선로예요. 그럴 때는 외방 칠백 미터에다 설치한다 이거죠. 이거를. 보통 때는 사백 미터, 어, 선로 최고 속도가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되는 데는 칠백 미터. 어, 요것이 이천십이 년도에 시험에 나왔어요. 음. 그리고 서행, 어, 서행 신호기는 공사 구간, 그거 지나면 서행 해제 신호기가 나와갖고 이제 제속도로 가면 됩니다. 어, 삼 번 색등식 신호기의 신호등. 그래서 이제 신호기, 신호등에는 이제 전구형이 있고 엘이디형이 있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구형은 이제 전구에 필라멘트가 두 개가 들었어요. <clears throat> 두 개, 하나만 있으면 이게 단선이 되면은 소등이 되잖아요. 그래갖고 예비로다가 필라멘트 하나 더 넣어놨어요. 필라멘트가 두 개씩 들어있죠, 전구에. 아니면은 조그만 전구를 두 개를 설치하던가, 하나가 끊어져도 이제 소등 안 되게. 그리고 이제 그거는 하나가 나가거나 필라멘트가 하나가 나가면은, 어, 기계실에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몇 번 신호기에 이제 가서 전구 바꾸라고. 그럴 때 이제 가서, 가서 그 신호기에 전구를 이제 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엘이디형은 이제 그 수명이 길죠. 전구형은 이제 팔 개월 쓰는데 이거는 오 년을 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그 밑에 보시면은 엘이디 숫자가 백팔십 개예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가 소등이 되면은 이제 고장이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까지는 소등이 돼도 이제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력 소모는 이제 전구형은 이십오 와트고 엘이디형은 십이 와트. 뭐 광도는 전구는 아무래도 좀 밝기가 어둡고 엘이디형은 엄청 밝, 밝죠. 그리고 주야 조절하는 기능이 전구형은 없는데 엘이디형은 주야 조절이 가능하다. 어, 낮에는 더 밝아야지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조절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엘이디형 신호기의 장점은 이제 유지보수 인력이 감소가 된다. 오 년 동안 쓰니까. 그리고 이제 전기 요금이 조금 나오니까 비용이 절감이 되고.
그거 현시거리가 이제 증가가 되고, 어, 적절한 광도를 유지할 수 있다. 어, 그래서 그 엘이디 신호등의 구성을 보시면은, 어, 표시 램프가 있고 단자대가 있고 리셋 스위치가 있고 절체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엘이디 신호등의 절체 스위치 기능을 보시면은 첫 번째 절체 스위치는 이제 계전기 방식, 삽입형이냐 그룹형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주간 밝기 조정, 세 번째는 야간 밝기 조정, 네 번째는 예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등열식 신호기는 아까 중계 신호기가 등열식이라 그랬는데 유도 신호기도 등열식이 되겠죠. 등을 두 개 연거푸 놨으니까. 어, 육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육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신호기의 정의라고 나와요. 신호기의 정의라는 건 뭐냐? 평상시 상태. 그러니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열두 시간 이상 이렇게 현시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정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장내, 출발, 엄호, 이판 신호기는 이제 정지가 정의예요. 평상시에는 빨간불이 켜 있죠. 그래서, 어, 정지정의라고 하죠. 어, 그 요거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한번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 번 유도 신호기는 그 사선으로 다 이렇게 불 두 개 켜지는 거. 그거는 소등의 정의예요. 평상시에 소등에 돼 있죠. 그러니까 소등의 정의고, 요것도 이천십사 년, 이천십이 년 계속 나왔어요. 어, 삼 번 원방 신호기는 이제 주의가 정의예요. 아까, 어, 원방 신호기 내용을 보시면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장내 신호기가 진행일 때는 진행이고, 음, 장내 신호기가 정지일 때는 주의를 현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진행 아니면 주의니까 주의로 현시되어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상태는 주의가 되겠습니다. 원방 신호기. 폐색 신호기. 폐색 신호기에는 이제 그 복선 구간에는 진행이고 단선 구간에는 정지다. 오 번 복선 자동 폐색 구간의 장내 출발 신호기. 주본선에 수속된 것은 진행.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자동 폐색 구간의 그 폐색 신호기는, 어, 장내 출발 신호기는 주본선에 수속된 것은 진행이고 부본선에 대한 것은 정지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 폐색 신호기 사 번 다시 보시면은 복선 구간은 진행이라 그랬습니다. 야간에 그 열차가 하나도 없을 때 터널 이제 들어가서 확인해 봅니다. 폐색 신호기가 무슨 색깔을 현시하고 있나 보시면은 다 진행을 현시하고 있어요. 다 녹색이에요. 신호기가 전부가. 그리고 이 폐색 신호기는 사람이 조작을 안 해요. 그 열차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이 신호기가 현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열차가 가까이 있으면은 뭐 경계, 주의 이런 게 현시가 되고, 열차가 멀리 있으면은 뭐 감속, 진행 이런 게 현시가 되겠죠. 열차가 아무것 한 군데도 현, 없으면은 다 진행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신호가 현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폐색 신호기는 그래서 복선 구간은 이제 진행정이라고 그러죠. 어, 아까 장내 출발 엄호 입하는 정지정이고, 어, 요 폐색 신호기에서는 이제 진행이 정입니다. 근데 단선일 때는 정지가 돼요. 어, 복선하고 단선하고 틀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 번의 그 복선 자동 폐색 구간의 장내 출발 신호기를 보시면은, 어, 주본선에 수속된 거는 진행인데, 어, 특별히 지정했거나 폐색 방식을 변경했다. 대용 폐색 방식 또는 전련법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정지 신호를 현시한다. 부본선에 대한 것은 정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번 신호현시. 신호현시에서 보시면은 이제, 음, 어, 이위식 신호기가 있고 삼위식 신호기가 있어요. 요것은 이제 색상을 이제 두 가지를 써요. 색상을 두 가지. 색상을 세 가지 다 쓰면은 이제 삼위식이 되겠죠. 색상 세 가지는, 음, 녹색, 등황색, 적색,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등황색은 노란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노란 색깔은 약하고 약간 틀린 등황색을 쓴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 신호현시에 보시면은 다등형 삼현시는 지와이알, 그러니까 진행, 주의, 정지 이렇게 현시한다 이거죠. 삼현시니까 다등형 사현시는 G, 와이지, 와이알. 와이지가 뭡니까? 감속이에요. 감속. 이거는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로 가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수도권 지상부에서는 이제 와이지가 있고, 어, 수도권 지하, 지하철에서는 와이와이가 있어요. 그래서 와이와이는 뭡니까? 경계를 나타내죠. 경계는 이십오 킬로미터로 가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구분해서, 어, 수도권 지상이냐 지하냐에 따라서 와이지가 있을 수도 있고 와이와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이런 문제가 났었어요. 오현시 자동 구간에서, 오현시라는 건 모든 신호를 다 현시하는 구간이죠. 어, 정거장 주본선에 정차하는 경우, 정거장에 정차하는 경우 장내 신호기의 현시 상태는 어떤 거냐?
그러니까 장내를 확인하고 들어가서 열차가 서 있는 거예요. 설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그 진입할 때 장내 신호기의 현시 상태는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정지 바로 다음에는 와이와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음, 경계, 경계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등형 삼연시는 등이 하나인데 색깔이 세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Green, yellow, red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나옵니다. 단등형 이연시는 그린하고 레드, 진행 아니면 정지다 이거죠. 그래서, 어, 다등형 오연시는 어떤 겁니까? 삼인식 신호기가 되겠죠. 세 가지 색깔이 나오고 현시는 오연시고, 어, 이런 문제가 또 이천십삼 년 나오고 이천십육 년도에 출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맨 밑에 그 당구장 표시되어 있는 거, 어, R, R은 정지고 와이와이는 경계 이십오 킬로미터, Y는 주의 사십오 킬로미터, 와이지는 감속 육십오 킬로미터, 어, G는 진행, 프리. 그러니까 속도를 제한 안 두는 거예요. 근데 최고 속도까지 갈 수 있다 이거죠. 음, 그리고 이제 육 번 신호기 확인거리, 신호기 확인거리를 보시면은 음, 장내 신호기, 출발 신호기, 폐쇄 신호기, 엄호 신호기는 육백 미터. 아까 확인했습니다. 어, 이게 나오죠? 육백 미터. 이것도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어요. 이거 확인거리를 묻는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 특히 이, 저기 칠 페이지에 이 번 보시면은 수신호등이 나오는데 요거는 자주 나와요. 사백 미터. 그 수신호등은 어, 뭐 사백 미터 이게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 계속 나왔고요. <clears throat> 삼 번 원방 신호기, 이판 신호기, 중계 신호기는 이백 미터. 원방 이백, 중계 이백, 뭐 이판 이백, 다 이백이죠. 그리고 유도 신호기는 백 미터, 유도 신호기는 백 미터. <clears throat> 진로 표시기는 이백 미터인데 이판 신호기 부설 진로